평생 이러고 사세요 라고 듣고 오는 환자분들이 많아서 평생 이러고 살지 않아도 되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를 알려주면 이게 어쨌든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안녕하세요. 서울현병원 신한솔입니다. 손가락이 생각보다 퇴행성 관절염이 잘 옵니다. 우리가 사실 결국 퇴행성 관절염이라는 거는 많이 쓰면 오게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이제 하지 관절들, 무릎 같은 경우는 우리의 체중을 받아주면서 몇십 년 동안 일을 하니까 무릎에 관절염이 오게 되고요. 사실은 손도 우리가 평생 손을 쓰면서 살기 때문에 손에도 관절염이 잘 옵니다. 상대적으로 우리가 하지에 비해서 상지는 체중을 덜 받기 때문에 관절염이 덜 오는 편입니다. 예를 들어 팔꿈치 관절염이나 이런 경우는 다치거나 외상이 있지 않으면 잘 오지 않는 편인데요. 손의 경우는 많이 쓰시면 관절염이 옵니다. 그래서 업무적으로 손을 많이 쓰셨던 분들, 특히 젊어서 고생하셨던 분들이 손에 관절염이 잘 오게 됩니다. 환자분들 입장에서 내가 퇴행성 관절염인지 류마티스 관절염인지 다른 원인이 있는지 구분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통증이 있는 위치입니다. 일반적으로 요 끝관절들, 손톱 바로 아래 관절들이 아픈 경우는 퇴행성 관절염이 많고, 요 아래 관절들이 아픈 경우는 류마티스 관절염이 많습니다. 아침에 손이 뻣뻣한지 다른 동반 증상이 있는지 등도 진단을 내리는데 중요한 요소지만 가장 핵심은 아픈 위치로 저희가 판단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요 관절이 아프시면 제가 류마티스 관절염 검사를 많이 하고요. 요 관절이 아픈 경우에는 엑스레이 상에서 퇴행성 관절염이 저명하면 추가적인 검사 없이 제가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진단을 내려드립니다. 사실 손의 퇴행성 관절염은 대부분의 경우는 많이 쓰셔서 오십니다. 예를 들어 무릎 같은 경우는 오다리라든가 다른 위험 인자가 있는데, 손의 퇴행성 관절염에 있어서는 아직까지 밝혀진 위험 인자는 손을 많이 쓰시는 경우입니다. 대부분의 환자분들에게 제가 직업적으로 젊었을 때 어떤 직업을 하셨어요? 여쭤보시면 손을 많이 쓰시는 직업, 예를 들어 식당 일을 하셨다거나 청소 일을 하셨다거나 이렇게 육체적으로 노동이 많은 직업을 하셨던 경우가 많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아예 다른 경우인데요. 류마티스 관절염의 경우는 자가 면역 질환의 일환으로서 우리 몸의 면역 체제가 정상적으로 관절을 오히려 적군, 외부 인자로 인식을 하셔서 계속 공격을 하면서 관절이 상하게 되는 질환입니다. 아예 원인이 다르게 되고 이 경우는 어떤 개인의 유전적인 소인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사실은 이제 자가 면역 질환이라는 아주 큰 카테고리가 있고요. 그 내에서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은 손 같은 소관절에 많이 오는 관절염이 되고요. 예를 들면 강직성 척추염, 이 이름만 들었을 땐 척추에 병이 올 것 같은데 이거는 고관절이나 척추에 같이 병이 잘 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대관절에 관절염이 자주 오는 자가 면역 질환도 있고 소관절에 자주 오는 관절염도 있고, 다만 이런 자가 면역 질환의 카테고리 내에서 가장 빈도가 높고 발병률이 높은 게 류마티스 관절염이다 보니 보통 류마티스 관절염이 손에 오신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단은 류마티스 관절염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면역 질환입니다. 그래서 이제 면역을 소위 말해서 조절할 수 있는 약물을 써야 되게 되고요. 일반적으로 쓰는 관절염 약물이랑 아예 다른 약물을 쓰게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이제 메토트렉세이트류를 쓰게 되고요. 메토트렉세이트류가 듣지 않게 되면은 소위 말해서 아예 요즘에 나오는 새로운 약물들, 염증을 조절하는 신약들을 사용하게 되고요. 퇴행성 관절염의 경우는 아예 경우가 다른데 결국 많이 써서 닳아서 오는 병입니다. 제가 환자분들한테 자주 드리는 비유에 타이어 바퀴가 마모되는 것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요. 타이어 바퀴가 마모가 돼 있는데 그 마모된 타이어에다가 뭐 좀 한다라고 해서 타이어가 마모되었다라는 이 물성 자체가 바뀔 수는 없습니다. 사실 손가락의 퇴행성 관절염은 주사치료라든가 물리치료를 했을 때 기본적으로 이 관절염 자체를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손가락의 퇴행성 관절염의 치료는 일단은 대증적 치료를 진행을 하게 되고, 대증적 치료라고 함은 증상을 조절하는 치료를 말하게 됩니다. 보통 약물 치료를 말씀을 드리게 되고요. 이 약물 치료로 이제 조절이 되지 않는 단계가 와서 손가락이 아프시고 변형이 있게 되면 제가 환자분들과 상의를 하게 되는데, 이 경우는 수술적 치료까지 진행을 할지 아니면 계속 대증적 치료를 유지할지 이 판단을 환자분과 상의하에 진행하게 됩니다. 손가락의 퇴행성 관절염의 수술적 치료는 사실 다른 관절들이랑은 많이 다른데요. 우리가 무릎, 고관절, 어깨도 그렇고 관절염이 심한 대부분의 관절은 환자분들도 알고 계시다시피 인공관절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인공관절은 사실은 이제 문제가 돼 있는 관절을 잘라내고 거기에 이제 인공관절을 넣는 건데, 무릎 같은 경우는 무릎뼈를 기준으로 정강이뼈랑 허벅지뼈에 인공관절을 넣게 되고요. 어깨에 인공관절 수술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어깨라는 관절이 결국 요 뼈와 이 두 뼈가 이루게 되니 요 각각의 두 뼈를 조금씩 잘라내고 인공관절을 집어넣는 식으로 수술이 진행됩니다. 모든 관절이 이런 원리로 진행이 되는데, 손가락의 경우 아시다시피 손가락뼈가 되게 작습니다. 그래서 이 관절을 잘라내고 인공관절을 집어넣는 방식의 수술적 치료는 이미 외국에서 여러 번 시도를 했는데 내구성이 떨어집니다. 뼈 안에다 인공관절을 집어넣어 줘야 되는데 이 들어가야 되는 뼈 크기가 작으니까 들어가야 되는 인공관절물의 고정물의 크기도 작아지게 되고, 그러니까 고정이 단단히 유지가 안 되면서 지금까지 외국에서 있었던 실험들에서는 다 2, 3년 이상 쓰지를 못했고, 손가락의 관절염의 치료는 요 뼈랑 요 뼈 사이에 관절염이 있는 부분의 관절을 잘라서 없앤 다음에 요 뼈와 요 두 뼈를 합쳐서 통뼈로 만들어버려서 아예 관절을 없애는 것이 손가락의 관절염의 치료가 되게 됩니다. 원래대로면 손가락의 뼈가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이 두 뼈를 합쳐서 한 뼈로 만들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 요 마디가 구부러지지 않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요 네 번째 손가락이나 세 번째 손가락에 끝마디 손가락 관절염이 있어서 수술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주먹을 쥐셨을 때 그 손가락만 이런 식으로 펴지게 되는 이런 소견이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가 사실 주먹을 쥐거나 손을 쓰는데 주가 되는 관절은 근위지관절이라고 하는 요 관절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퇴행성 관절염은 원위지관절, 끝관절에 오기 때문에 이 관절이 사실 다 젖이지 않는 게 주먹을 쥐거나 이러는 기능상 장애를 유발하지 않기 때문에 환자분이 통증이 심하고 변형이 심할 경우에는 손가락이 구부러지는 걸 포기를 하고 통증과 변형을 해결하는 식으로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관절염이라는 게 관절이 닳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관절이 있어서 움직여야 되는데 관절이 닳아서 두 관절이 뼈가 맞붙을 정도가 되면 어차피 관절이 접었다 폈다가 안 되기 때문에 사실 손가락에 관절염이 심하신 환자분들은 주먹을 접으시라라고 하면 이렇게 주먹이 쥐어지는 게 아니라 어차피 관절염이 있는 손가락들이 다 주먹이 안 쥐어지기 때문에 수술을 해서 요 마디가 덜 구부러지는 것이 크게 불편함을 느끼시지는 않게 됩니다. 사실 무릎 같은 경우도 무릎에 관절염 심하신 분들 보면 막 오다리 심하다라고 하는데 손가락도 마찬가지 관절염이 심하신 분들은 손가락이 이렇게 막 휘어져 있으십니다. 휘어져 있고 여기 관절염 때문에 부어 있고 통증이 있고 어차피 꽉 주먹을 쥐실 때 쥐어지지도 않고 하게 되니 그럼 어차피 쥐어지는 거를 여기서 요만큼 움직이는 이 움직임을 포기를 하고 변형을 해결을 하고 통증을 해결하게 됩니다. 환자분이 느끼는 통증은 사실 무릎 인공관절보다 훨씬 덜합니다. 우리가 골절 같은 경우도 골절에 느끼는 통증은 보통 뼈 크기에 비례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대퇴골이나 골반골이 부러졌을 경우는 환자분들이 정말 죽을 만큼 아프다라고 하시고 손가락뼈는 부러졌을 때 부러진지 모르고 오시는 분들도 되게 많습니다. 어떻게 뼈가 부러졌는데 제가 몰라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손가락은 사실 그만큼 통증이 덜합니다. 환자분이 느끼시는 어떤 몸의 부담감이나 수술의 부담감은 출혈도 적고 그다음에 통증도 많은 편은 아닙니다. 다만 손가락의 수술 자체가 제가 환자분들한테 항상 드리는 비유인데 제가 요만한 퍼즐을 맞춘다라고 할 때 결국에 퍼즐이 이만한 퍼즐을 맞추는 거랑 정말 퍼즐이 이렇게 작은 퍼즐을 맞추는 거랑 후자가 퍼즐을 맞추기가 어려운 것처럼 손이라는 관절의 크기가 작다 보니 의사 자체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좀 많은 부분이 있고 사실 신경들도 다닥다닥 붙어 있고 이런 부분들은 있지만 사실 이거는 의사가 신경을 써야 하는 부분이고요. 환자분들이 느끼는 통증이나 이런 부분은 무릎 인공관절에 비해서는 사실 통증은 훨씬 더 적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술 시간도 짧아요, 그죠?
수술하는 데는 한 1시간 정도 걸리기는 합니다. 요거는 실제적으로 이제 마취하는 시간이나 이런 거를 다 포함을 해서 들어가게 되고, 결국에 이 수술은 관절염이 있는 부분을 긁어내고 두 뼈를 합치는 거기 때문에 의사가 시간을 들여서 열심히 관절염을 긁어내면 긁어낼수록 나중에 뼈가 더 잘 붙고 결과가 좋아서 사실 뭐 30분 내에 끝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못 끝낼 수술은 아니기는 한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수술에 따라서 의사가 시간을 더 들이면 결과가 좋은 수술들이 있는데 저는 이 수술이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좀 시간을 드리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무릎이나 다른 인공관절을 하는 관절의 경우 내 관절을 빼고 어떻게 보면 새로운 관절을 넣는 거고, 이 관절에 몸과 근육이 적응을 해야 되니까 재활치료가 필요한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손가락에 3개 있는 뼈를 어떻게 보면 큰 뼈 하나 요거 원래대로 두고 뼈를 하나로 그냥 합쳐버리는 거기 때문에 따로 재활치료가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뼈가 붙을 때까지만 사실 잘 보호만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고, 따로 일반적으로 막 도수치료하고 재활치료하고 병원에 자주 오거나 이런 불편감은 없으신 수술입니다. 간단하게 손가락에만 보조기를 조금 해드릴 거고, 사실은 손을 조금 많이 쓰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게 50대에도 관절염이 오시고 50대 후반, 60대 초반에도 가끔 수술을 하게 되는데, 이런 분들에게 항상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밥 먹고 뭐 컴퓨터 타자 치신다든지 핸드폰 하시는 정도는 그냥 마음대로 다 쓰세요 라고 설명을 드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손으로 뭘 꾹 누른다든지 힘이 들어가는 정도는 조금 좀 하시는데 시간이 걸리시는데 그냥 밥 먹고 글씨 쓰는 정도는 사실은 한 1, 2주 정도면 바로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결국 손의 관절염이 심하신 경우에는 이 수술을 하시면 생각보다 많이 혜택을 보실 수 있는데, 이런 손가락의 관절염에 이렇게 통뼈를 만드는 합쳐버리는 수술이 많이 모르시는 이유가, 이게 손을 전문적으로 하는 의사가 아닌 입장에서는 이런 케이스를 많이 보지 못하면 이게 의사 입장에서도 이거 손가락 막 안 구부러지면 불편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도 들고, 이 뼈랑 이 뼈를 사실은 붙인다고 수술을 했는데 뼈가 안 붙는 경우나 이랬을 때 그런 거에 대한 걱정도 있고 해서 사실은 수부를 전문하는 선생님들이 아니시면은 수술을 하기 전에 한번 조금 꺼리시고 고민이 되시는 수술이기는 하신데요. 사실은 실제적으로 수술을 하고 많은 케이스를 본 입장에서는 대부분의 경우 환자분들이 만족하십니다. 손가락이 일단 휘어있던 게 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을 싹 폈을 때 내 손이 더 이상 휘어있지 않다라는 거에 대해서 미용적 만족감도 높으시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수술을 할 정도의 관절염이신 분들은 어차피 주먹을 쥐시라고 할 때 우리처럼 이렇게 90도가 쥐어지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환자분에 대한 불편감에 의사도 먼저 지레 겁을 먹어서 많이 수술을 하지 않는 부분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원장님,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서울현병원 신한솔이었습니다.